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매당의 박교수입니다. 오늘 그 법정상권과 차지권에 대한 이 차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난리난 사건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한번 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교수입니다. 여러분들 날씨 엄청 덥죠? 또 더워가지고 지금 어, 엄청 엄청 덥습니다, 여러분. 네, 더운 와중에 지금 아마 땀 흘리면서 영상을 촬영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여러분들에게 영상 촬영하기 위해서 어, 판서 강의도 좀 진행을 할까 합니다. 음, 잠시만요. 지금 이제 마이크를 새로 세팅을 했는데 여러분들 그 음성이 들릴 줄 알았는데 음성이 들리질 않네요. 아, 아, 아. 여보세요? 다들 잘 들리시나요? 아, 네. 잘 들리지가 않네. 자, 지금 영상 촬영이 되고 있는데 내용을 잘, 잘 확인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영상을 어, 진행을 할 건데 어, 혹시나 소리가 들리지 않거나 그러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사건은 그렇습니다. 그 차지권과 법정상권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드리기 앞서서 경매 사건 하나를 갖다가 좀 봐야 되는데요. 이 경매 사건이 약간 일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어, 전문가들도 보기 힘든 경매 사건이죠. 예, 공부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경매 사건에 대해서 어, 좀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차지권이 뭔지를 아는 사람들은 독특한 경우에 대한 경우죠. 이게 사실 물건이 많지는 않습니다. 차지권이 이렇게 법률상 봤었을 때 뭐 이렇게 뭐 투자권으로 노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부동산은 아니지만 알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거죠. 지금 이 본 사건은 낙찰가율이 어, 백구십이 점 팔칠 퍼센트, 그러니까 팔 점 칠 퍼센트죠. 백구십이 점 팔칠 퍼센트 낙찰이 되어졌는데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그 근저당권 설정에 의해서 경매가 이루어져서 마치 법정상권과 관련된 내용으로 어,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법정상권과 차지권과의 관계, 이게 법정상권만 공부를 해요. 경매하시는 분들이. 이 이게 이제 민법의 부재입니다. 여러분들 민법을 공부를 하셔야지만 된다는 내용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오늘 강좌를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에는 민법의 근간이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자, 서류상 계약하는 물권이 있고, 그리고 법정 요건에 맞춰지는 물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류상 아, 이렇게 권리가 인정되어지는 게 더 막강하죠, 여러분들. 법정 요건을 갖추는 것은 특별하게 등기를 하지 않아도 자, 물권적 효력을 갖는다, 혹은 계약적 효력을 갖는다, 이런 기타 등등의 어, 행위들을 얘기하겠죠. 적어도 채권, 채권적 계약에 의해서, 여러분들 이 제가 얘기하고 있는 이런 단어들이 풀어서 설명해서는 공부가 안 돼요. 채권적 계약이 뭘까? 그럼 궁금하시면 두들겨 보셔야 됩니다. 금전거래가 있었어요. 그러면 피보전 채권, 피보전 채권이 뭘까? 검색해 보셔야 되겠죠? 피보전 채권, 거래 가액이 있었고, 피보전 권리, 뭐에 의해서 권리가 이루어졌느냐 이거죠. 이렇게 계약서에 의해서 등기가 되어졌다고 하면 계약에 의한 지상권 성립이 우선한 거죠. 지상권 성립 중에 차지권이다라는 게 나옵니다. 민법 육백이십이 조, 육백이십이 조에 보면 차지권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한번 제가 법령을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지난번에도 제가 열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봤었는데요. 아, 내용을 한번 이렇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백이십이 조에 보면 어, 건물 등기 있는 차지권의 대항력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대항력 요건을 갖고 있다. 여러분들 유심히 봐야 되겠죠. 이게 경매로 인수되어지는 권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항력 요건을 갖는다고 하면. 자, 그러면 육백이십이 조, 이거는 어디서 뭐 생소한데 어디서 들어본 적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자, 요거에 대한 부분을 한번 배워보시고 이 본 사건을 한번 대입해 봅시다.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자, 토지 임대차에 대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임대차와 관련된 내용은 일반 임대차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차지권에 대해서는 뭔가 다르다, 이게 아니에요. 토지에 대해서 사용계약을 했어요. 자, 근데 토지에 대해서 사용계약을 했는데 지상에 건물이 없어. 그럼 건물은 누가 집니까? 임대를 한, 그리고 임차를 한 토지 임대인이, 어? 그 임차를 줬으면 토지 임차인이 되겠죠? 토지 임차인이 뭘 하겠어요? 자기가 자비를 들여서 건물을 짓습니다. 그러면 토지 사용 승낙과 관련된, 그쵸? 채권적 거래가 있겠죠. 자, 채권적 거래가 있고 등기를 해야 되는데, 등기를 하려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상권 등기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왜 지상권 등기를 하지 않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분들이 법률의 부재가 되겠죠. 만약에 지상권 설정을 하고 그 위에 건물을 짓고 있었다고 하면 당연히 법적으로 자, 지상권이 성립이 되어진 거죠.
하지만 지상권 성립을 하지 않을 정도로 가까운 지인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당신의 토지를, 너의 토지 좀 사용할게. 그 대신 내가 건물을 지은 다음에 내가 임대차 계약을 맺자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건물의 소유자는 차지권이라는 권리를 알고선 이 계약을 했을까 하는 의문점이 생깁니다. 왜? 차지권이라는 것을 알았다고 하면 적어도 지상권 설정 등기를 했겠죠. 하지만 지상권 설정 등기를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민법에서는 자, 모종의 계약이 있었다고 하면 그 권리를 우선해서 지켜줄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권리를 따져 들어갑니다. 육백이십이 조는 지상권에 대한 권리에서 파생되어져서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지상권과 법정상권, 그럼 법정상권은 민법 삼백육십육 조 어디 나오냐? 저당권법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착각하시는 거예요. 법정상권이 우선한다라고 생각하시지만 법정상권은 하나의 조건이 맞아졌을 때 성립하는 법적 지상권이에요. 자, 그러면 서류상 등기로 자, 권리가 이루어지는 차지권에 대해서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건물이 자, 등기 있는 차지권의 대항력이에요. 그러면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건물을 짓겠다. 토지 임대차를 하고 이를 등기하지 아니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지상 건물을 등기한 때에는 제삼자에 대하여 임대차의 효력이 생긴다. 그래서 임대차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임대차긴 하지만 지상권 효력을 갖고 있는 임대차 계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임대차라고 생각하시면서 지상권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지상권 법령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저희는. 자, 이렇게 임대차 기간이 만료 전에 멸실 또는 자, 많이 낡아서 없어진다. 후퇴한 때에는 전항의 조항을 잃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까지는 대충 이해 가실 수 있어요. 자, 이 차 영상이니까. 자, 건물을 소유를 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건물을 임대한 거예요. 자, 이런데 지상권이 설정되는 이유는 뭐냐? 나중에 이 목적물 반환할 때는 재산물에 대해서 이제 그 청구를 할 수 있는 거죠. 내 재산권에 대한 보호를 해달라. 그러니까 지상권, 지상물에 대한, 그쵸? 그 비용을 갖다가 달라. 이렇게 지상물 청구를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에서 지상권에 대한 권리가 겹쳐지는 거겠죠. 자, 그러면 하나 더 보도록 할까요? 자, 육백이십구 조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여기서 내용을 독특한 내용이 있습니다. 임차권의 양도, 전대, 이거 어디서 많이 보셨죠? 자, 그렇죠. 임대차법에서 나오는 내용이죠. 아, 자, 이게 그 지금, 지금 보고 있는 게 임대차법에서 나온다. 아, 그렇죠. 그렇죠. 지상권이 아니고 임대차법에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다시 정정하는데요.
임대차법에서 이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임대차법에서 여러분들 뭘 봅니까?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담보 제공을 하거나 양도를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대에 대한 제한이 있죠. 자, 이걸 어떻게 보면 임대차법에 대한 부분이에요. 야, 임차인이 지켜야 될 법률이겠죠. 당연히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봅시다. 우리가 배웠던 지상권에 대한 내용에서는, 자, 여러분들 낙찰자가 건물을 낙찰받았을 경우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건물의 권리까지 넘겨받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게 임차권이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임차권에 대해서는 건물에 대한, 그쵸? 지상권에 대한 권리가 아니겠죠. 임차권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대항력 요건을 갖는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유심히 보시고 오늘 본 사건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이 본 사건 하나만 가지고도 오늘 영상에 대한 공부는 충분합니다. 법정상권에 관련된 내용도 설명을 드릴 것이고 차지권에 대한 내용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본 영상에는 대지만 경매가 나왔고요. 감정평가액은 팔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그 감정이 되어졌고요. 제가 낙찰을 이렇게 많이 응찰을 했는데 토지만 경매가 나온 케이스죠. 하지만 위에 건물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 건물의 등기부를 갖다가 열람을 해봤더니 건물의 등기부가 언제 보존 등기가 이천칠 년도 이월 이십사일 날 이동호라는 사람으로 등기가 되어졌어요. 자, 그리고 이동호라는 사람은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일단 전입신고부터 했습니다. 이전에 뭔가 건물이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부시고 다시 지어진 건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당연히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토지 소유자하고 자, 이 이동호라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관습상의 자, 요건이 맞는지 아닌지를 봐야 되는 게 우선적인 건데 여기에 토지의 근저당권이 설정이 됐네요. 그래서 이 근저당권으로 인해서 경매가 진행이 됐으니까 자, 우리가 배웠던 법정상권에 대한 부분을 먼저 논하게 됩니다. 자, 보통은 차지권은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 배우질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민법을 뒤져본다고 하면 차지권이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민법을 근간으로 경매를 배우지 않다 보니 자, 이렇게 차지권이 뭔지에 대해서는 퀘스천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해서 경매가 낙찰이 되어졌고, 자, 지금은 잔금을 치를지 안 치를지는 잘 모르겠지만 건물을 혹시 건물과의 특별한 모종의 협의가 있었다고 하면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동호라는 사람과 이 전 소유자인, 어, 이 소유 토지의 소유권자 한번 볼까요?
토지의 소유권이 공동으로 등기가 되어졌을 때에, 자, 여기에 지분권자랑 전체적으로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유영준이라는 사람 이름으로 소유권이 이전이 되어졌어요. 자, 이렇게 이전에 이미 계약에 대해서, 자, 여기에 차지권을 갖고 있었다. 그러면 토지의 소유자가 바뀌는 거는 차지권은 전혀 관계가 없죠. 왜? 대항력 임차인은 소유자가 변경되는 것과 관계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해 가셨나요? 임차인이 대항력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소유자가 바뀌어도 상관없죠. 그러면 토지는 소유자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건물에 대해서 대항력을 갖고 있는, 차지권을 갖고 있는 이 소유자는 건물의 토지의 임차인은 대항력 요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토지의 소유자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전 소유자 송영화 외에 이 사람들과 매매계약에 의해서 이렇게 계약을 했었다 하더라도, 차지권과 관련된 토지 계약을 했었다 하더라고 하더라도 지금 유영준으로 이름이 변경이 되어져서, 자, 소유권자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대항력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의 경매가 진행이 된 거고, 우리가 육안상 봤었을 때는 아, 그냥 단순 논리의 법정상권으로 다가가게 되겠죠. 자, 여기서 관건은 뭐냐? 차지권이 인수조건입니까? 이거예요. 그러면 임차인의 대항력은 인수조건입니까? 여러분들한테 여쭈면 됩니다. 여기에는 분명히 힌트가 나와 있어요. 왜 이동호라는 사람이 분명히 전입신고를 했고 선순위의 대항력 조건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평가, 여기에서는 대항력이 없는 무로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은 어, 전부 주거하고 있고 전입 현재까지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인수금액이 없이 여기는 전입에 대해서는 어, 언급을 하지 않았죠. 왜? 차지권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그 컴퓨터가 에이아이가 이거에 대해서는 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수조건보다 아니다. 이 경매 물건에 나오는 내용을 그대로 믿고 여러분들이 경매 입찰 보셨다고 하면 안 되겠죠. 법률상에 대한 부분을 따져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좀 판서를 한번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판서에 대한 내용을 한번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법정상권의 성립요건은 뭡니까? 법지권의 성립요건. 음. 여러분들 법지권의 성립요건은 그렇죠. 그렇죠. A와 A가 동일인이어야 돼요. 그렇죠. 이 동일인인 경우에 토지의 근저당권이 설정이 되거나 건물의 근저당권 설정으로 인해서 둘 중에 자, 어느 하나가 B로 소유권 이전이 변경됐었을 경우에 대해서 지상권을 인정해줘야 되느냐? 이게 이제 법적 논리에서 따지는 지상권이겠죠? 자, 근데 이 지상권의 법률이 어디에 나와 있냐? 저당권법에 나와 있습니다. 왜 저당권법에 나와 있죠? 교수님 저한테 물어본다고 하면 저 이렇게 설명합니까? 어떻게 설명합니다. 법정상권은 법정상권의 요건을 따지는 가장 큰 이유는 채권자를 보호하기 위함이다.
자, 죄송합니다. 이게 판서가 이렇게 글씨가 워낙에 글씨가 나쁜데도 불구하고 판서가 잘 써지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면서, 어, 강의를 좀 들어주신다고 하면 여기 글씨보다는 제 내용을, 어, 그리고 유니, 그 유심히 들으시면 되겠죠. 자, 법집권에 대한 요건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채권자를 보호한다. 채권자의 보호다. 아니 교수님, 그러면 건물에 대해서 지상권자를 보호하는 게 아닙니까? 라고 되어 있다고 하면, 자, 지상권자를 보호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은 지상권에 대해서 채권자 보호와 지상권자 중에서 자, 누가 먼저냐? 자, 너가 일 번이냐 너가 일 번이냐를 따지죠. 자, 그래서 채권자가, 근저당권자가 먼저 설정이 되어지고 지상권자가 후자라고 하면 당연히 뭡니까? 말소 기준 권리 뒤에 권리가 되기 때문에 지상권 또한 소멸. 하지만 이 채권자와 지상권자의 아, 순위가 되어졌을 때 지상권자가 적어도 육안으로 보일 수 있을 정도의 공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하면 이 채권자는 적어도 건물이 들어설 거를 알았다. 자, 육안으로 알 수 있었다라는 객관적인 사실만 가지고도 불측의 손해를 예견했다라고 볼 수 있어서 법정상권은 성립한다라는 것을 판례를 두고 있죠. 거기에 가장 근간이 되는 내용을 유심히 한번 본다면 뭡니까? 채권자가 자신의 권리가 보호되는지를 알았냐 몰랐냐가 주된 장점이 되겠죠. 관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은 법정상권에 대한 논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 논리에 플러스 아까 기존에 구이팔 사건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이 근저당권자는 건물이 있었음을 알고선 근저당권을 했어요. 지상의 건물이 알고서 있는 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근저당권자는 법정상권에 대한 부분으로 따져서, 자, 내가 근저당권 설정을 해도 아, 이거는 철거 대상의 건물이구나라고 판단을 하고 아, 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고 하면 이 사람 뭡니까? 법의 부재겠죠. 법에 대한 논리를 잘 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물 소유자는 토지 소유자와, 자, 말하면 건물 토지 임차인은 토지 임대인과의 계약이 있었을 것이다. 자, 이게 사회적으로 통념적으로 기본적인 부분이다. 그래서 법으로 쉽게 표현하자면, 자, 안 봐도 비디오 아니냐? 당연한 거 아니겠어? 토지를 그동안 어떻게 그냥 공짜로 썼겠어? 토지 소유자가 어? 전혀 몰랐다라는 게 말이 돼? 아, 이런 논리로 봤을 때 당연히 건물이 있다고 하는 것은 토지 소유자와 모종의 관계가 성립이 된 거죠. 아니었으면 둘이 분쟁이 있었겠죠.
적어도 이천칠 년도에 새로운 건물 짓기 이전에 전입을 했다면 이전에 이미 구가옥이 있었다라고 봐야 돼요. 이전부터 적어도 둘과에는 모종의 계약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자, 이것이 민법에 대한 근간이죠. 적어도 계약상 성립하는 지상권과 임차권이 먼저 선행을 했고, 자, 계약상 성립한 이 임차권이 법률상 차지권이라는 거죠. 자, 임대차법에 보면 임대와 관련된 법률을 보면 내용이 나옵니다. 육백이십이 조와 육백이십구 조에 대한 내용을 유심히 보시게 되면 대항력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대항력은 민법에서 나오는 대항력과 동일합니다. 당연히 근저당권과 제삼의 권리가 설정되기 이전이냐 이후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차지권에 대한 성립 기가, 기간을 이천십구 년도에 전입한 날로 봐야 될 것이냐, 이천칠 년도에 대해서 건물 보존 등기를 한 날짜로 봐야 될 것이냐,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천칠 년도에 대한 부분으로 봐야 되는 게 옳습니다. 왜? 이건 뭡니까? 후폐해서 없어지면 당연히 뭡니까? 차지권도 소멸이니까 새로운 차지권이 성립이 되어진 이천칠 년도가 되겠죠. 여기에서 이 차지권은 여러분들 임차권이다라고 보면서 동일하게 뭐 봅니까? 그렇죠? 지상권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지상물에 대해서는 반환 청구권이 있다 보니 임차권이면서 지상권을 동일하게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민법상의 차지권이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사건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물건을 차지권에 대해서 배우고 나서 다시 한번 이 물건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건물에 대해서 이동을 하는 사람이 전입 날짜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이었고요. 이 사람이 건물 보존 등기를 하게 된 거는 이천칠 년도 칠월이에요. 자, 그 사이에 어떠한 법률적 행위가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아무것도 없었죠. 살아있는 권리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토지만 근저당권이 되어졌으니 토지, 자, 토지 임대인, 토지 임대인이 소, 임대인이 변경, 변경, 변경되는 거는 자, 대항력자와 관계 있다 없다? 당연하죠. 자, 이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법적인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차지권이 뭔지를 확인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이 물건을 오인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적어도 스물아홉 명의 임, 그 입찰자들은 자, 이 내용을 응찰자들은 모르고 들어갔을 것이다. 이 중에는 상당한 경매 고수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보면 여러분들 오늘 강좌로 얻어갈 수 있는 굉장한 아, 팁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질문을 올려주신 분이 한 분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한 세 분이 똑같은 사건 가지고 질문을 하셨길래 어, 죄송하지만 이 영상으로 찍어서 지금 잔금 치르기 이전 사건이라 제가 혹시 낙찰받으신 분도 한번 이 영상을 보시면 어, 영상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법률적인 체크를 좀 해보셨으면 하는 어, 그런 바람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경매당 사이트 홍보하기 위해서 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희 경매당 사이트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가 이 정도의 어, 노하우가 있는, 제가 거의 이십 년 넘게 부동산 경매와 민법 강의와 아, 특수한 유치권과 이렇게 도-, 동일한 그 법정상권 특수한 것들만 강의를 한 지가 오래됐는데, 여러분들한테 상당한 내용으로 책을 집필했고 책이 한 육백 페이지가 넘습니다. 그 안에 상당한 내용이 아, 실어져 있고 금액으로는 굉장히 저렴하게 영상을 촬영했어요. 영상의 홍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비용과 시간을 좀 아껴서 이런 일을 당하지 않고 민법에 대한 기본적인 거를 배우면 어떨까. 제 영상, 본 영상에도 차지권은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차지권은 당연한 임차권에 대한 권리였기 때문에 민법에서는 이 차지권을 특별하게 다루질 않아요. 이유가 있죠. 이런 물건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지권을 유심히 보면서 법정상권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 중에 간혹 보이는 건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차지권이 성립을 하려면 토지임대인과 토지임차인과의 관계가 상당히 민첩한 관계에서 이미 건물이 지어진 상태에 특별한, 어, 법적인 그런 그 뭡니까 담보라든가 압류가 없었을 때에 상당 기간 이 건물을 임차하고 있어야지만 성립이 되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경매 공부를 하는 곳에서는 차지권에 대한 강의를 하진 않죠. 하지만 차지권은 자세히 보시면 상당히 어렵지 않은 아, 이렇게 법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이렇게 이번 사건에서 차지권에 대한 부분을 마스터하시고, 어, 넘어가셨으면 합니다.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을 있기를 바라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